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한국인은 고대 한반도인과 베트남인의 융합체. 네, 유니스트, 네, 이 유니스트의 박종화 교수가 이러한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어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연합뉴스에서 보도한 바가 있는데요. 한국인은 고대 한반도인과 베트남인의 융합체다. 게놈 연구 결과다라는 것입니다. 네, 박종화 유니스트 게놈 연구소장. 네, 게놈 연구로 각종 역사적 추측 논란 정리될 거다. 네, 러시아 악마문 동굴 고대인과 에, 반구대암 각하 그린 한반도 고대인과 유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국인의 주된 뿌리는 베트남에 있다라고 추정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이 보면은 울산과학기술원 유니스트죠. 네, 이 게놈연구소와 영국, 러시아, 독일 등 국제연구팀이 팔천 년 전 신석기 시대 고대인의 게놈, 에, 유전체 분석을 통해서 현대 한국인의 조상, 이동 경로, 유전자 구성 등에 대한 연구 결과를 공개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박종화 울산과학기술원 게놈연구소 소장이 생명과학부 교수인데요. 에, 연합뉴스의 인터뷰에서 한국인의 유전적 흐름을 설명하며 이같이 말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박 소장은 에, 러시아 동쪽의 악마문 동굴에서 발견된 칠천칠백 년 전 고대인의 게놈을 국제연구진과 세계 최초로 분석해 이를 공개한 인물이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번 연구에서 악마문 동굴 고대인은 수렵 채취인이며 갈색눈, 산모양 앞니, 현대 한국인과 같은 특성을 가졌던 것으로 어, 확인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마문 동굴에서 고대인의 뼈와 함께 직물, 고래를 잡는 데 쓰이는 작살 등이 함께 발견됐는데, 우리나라 선사시대 대표 유적인 반구대 암각화의 고래사냥 장면 등이 그려진 시기가 칠천 년 전으로 추정되는 것과 비교하면 동굴 고대인과 한반도 고대인 사이에 상당한 유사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전적 특성이나 유물 등을 놓고 보면 한반도 고대인과 악마문 동굴 고대인 같은 유전체를 가졌다고 봐도 무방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고조선 건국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이전, 즉 사천사백여 년 전이죠. 네, 사천사백여 년 전부터 반구대 암각화가 새겨진 칠천 년, 칠천여 년 전 사이에 남방계가 한반도로 이동해 섞였을 것으로 그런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추정을 했어요. 네, 그래서 고조선 이전, 예, 그러니까 사천사백 년 전부터, 그러니까 약 칠천여 년 전에 예, 남방계가 한반도로 이동해서 섞였을 것으로 예, 추정을 하고 있는 거죠. 베트남에서 일만 년 전부터 농경이 발달해서 인구가 급격히 늘었고, 이들이 점차 북쪽으로 이동해 한반도까지 이르러 고래를 잡는 등 수렵 채취 생활을 한 고대인과 만나 서로 섞인 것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고대, 동굴 고대인과 다른 인족이, 인족의 게놈을 비교 분석해 보니 베트남 원주민과 동굴 고대인의 것을 융합했을 때 현대 한국인과 가장 가까운 것으로 밝혀졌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동굴 고대인 그리고 베트남 원주민 융합했을 때 한국인과 가장 가까운 것으로 예, 밝혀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박 소장은 한반도에 먼저 거주했던 고대인보다 베트남에서 중국을 거쳐 올라온 무리가 훨씬 숫자상으로 많았을 것으로 추정하며 자연스럽게 융합되는 과정에서 현대 한국인은 남방계 유전자를 더 많이 보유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향후 한국인의 진화 과정을 파노라마처럼 잇는 연구를 할 계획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동북공정이나 임나 일본부설 등에 대응할 수 있는 역사적 사실을 확인할 길이 열리게 됐다. 또 고고학자, 역사학자들과 교류하면서 연구하고 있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한국인은 단일 민족이 아닌 동남아에서 올라온 복잡한 혼혈이다. 유시스에서도 이렇게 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박종화 유니스트 교수가 백오십팔 명 현대인 백십오 개 고대인 게놈 분석, 한국인은 수만 년, 수만 년 동안의 혼혈로 진화된 다인족 민족이다. 다인족 민족이다. 이렇게 분석을 한 거죠. 네, 이러한 부분들이 계속 이렇게 발표가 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고요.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아, 한국인은 고대 한반도인과 베트남인의 융합체다. 네, 한국인 고대 한반도인과 베트남에서 올라온, 에, 남방계의 융합체다. 이렇게 이제, 에, 박종화 교수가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한국인 고대 한반도인과 베트남에서 올라온 남방계의 융합체다. 문화일보에서도 이렇게, 에, 보도한 바가 있습니다. 네, 유니스트 게놈연구소 한국인의 유전적 뿌리를 밝혔다. 이러면서 이제 이 내용도, 에, 같은 맥락의 내용들입니다. 에, 동아사이언스에서도 한국인의 주류 남중국, 에, 동남아인의 복잡한 혼혈이다. 네, 이렇게, 에, 보도를, 어, 했습니다. 네, 이러한 부분들. 네, 현대 고대인 게놈 이백칠십삼 개 슈퍼컴퓨터로 분석하니 한국인, 에, 단일민족이 아니다. 네, 이렇게 발표를 하고 수만 년 걸쳐 동남아에서 올라온 사람들의 복잡 혼혈이다. 네, 고대인들의 확장과 정복에 의해 만들어진, 에, 혼혈 인족 집단이다. 이러한 부분들을 얘기했습니다. 네, 에, 그래서 이 베트남, 제가 이 영, 전 영상에서도 이걸 말씀을 드렸는데, 베트남 왕족이, 에, 베트남 왕족이 이 한국에 살고 있다. 그래서 봉화군에 베트남 왕족이 살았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에, 저도 이런 부분들이 좀 의문 중에 하나가, 왜 베트남 왕족이, 에, 이 고려로 귀화했을까라는 그러한 것은 상당히 좀 의문이 돼요. 네, 그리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 베트남 주석이 봉화 군수를 만났어요. 그러니까 봉화군에 이제 그 베트남 왕족이 있는 거죠. 에, 그래서 임진왜란 때 역할을 했던, 에, 이장발, 에, 그리고 몽골 침입 때 고려 이때 역할을 했던, 에, 이걸 막아내죠. 에, 막아냈던 이용상, 베트남 리왕조의 왕자들이었죠. 예, 이제 귀화를 한 거죠. 예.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네, 그래서 국가주석이 이제 화산이 씨, 화산이 씨죠. 화산이 씨하고 만난 거고, 네, 어, 이 안경환 전 조선대 교수는, 예, 이렇게 보고 있어요. 화산이 씨, 정선희 씨가, 예, 베트남 왕족이다. 네, 이렇게. 그리고 문익점은 베트남에서 목화씨를 가져왔다. 이런 고대의, 에, 교류 상황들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베트남이라는 나라 같은 경우 보면은 사실상, 에, 이 베트남은, 에, 이 동남아하고 좀 달라요. 그렇죠? 네, 그래서 베트남 남부 쪽은 동남아 쪽하고 유사한데 역사가 이제 참파 왕족, 에, 그쪽이죠. 크메르. 그렇기 때문에 좀 유사한데 이 북부 쪽을 보게 되면은 베트남 북부는, 에, 이 월남, 네, 그러니까 에, 남월국, 네, 남월왕국부터 시작해갖고 에, 그때부터 이 중국의 에, 중국의 천년 지배를 에, 받게 돼요. 네, 전국의 중국의 천년 지배, 또 에, 명나라, 에, 명나라에 또, 에, 또 이렇게 침공을 받게 되고, 이 중국하고 굉장히 이 갈등이 많았던 그러한 에, 국가죠. 그러다 보니까 에, 사실상 에, 이 베트남의 북부 쪽에서 남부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나라가 길어진 건데, 베트남 북부 쪽을 보게 되면은 이건 동북아 쪽하고 유사하죠. 동북아. 네, 동남아가 아니라 동북아. 동북아하고 굉장히 유사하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 동남아가 이제 주로 인도의 영향을 받아서 불교 문화가 많이 있다 그러는데, 에, 베트남 같은 경우 보게 되면은 유교 문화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베트남 가면은 좀 뭔가 어, 이 공통성을 많이 느끼게 된다. 네, 한국인들과의 유사성을 많이 느끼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역사적인 부분에서 느껴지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이런 역사적인 과정에서 이 베트남의 리왕조가 패망하면서 고려로 에, 귀화를 했던 부분들, 에, 그리고 지금 에, 이 유니스트의 박종화 교수가 한국인은 고대 한반도인과 베트남인의 융합체다라는 게놈 연구 결과를 주장하는 부분들, 이러한 부분들 우리가 좀 유심히 지켜보고 연구 결과를 관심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